네, 시민권력직접행동 이번에 4차 체포 텐트를 현재 진행하고 있습니다. 오늘 16시부터 이 자리에 관저 앞, 한남동 관저 앞에서 이제 기자회견을 진행했는데요. 기자회견 진행 후 이렇게 농성장 텐트를 펼치고 체포될 때까지 체포 텐트 농성을 펼치고 진행을 할까 합니다. 예, 잠시 테스트를 좀 해볼게요. 저희 혹시 링크, 요 방송되는 거 링크 지금 켰거든요.
네.
그거 들어와 주셔 봐주세요. 네, 시민권력직접행동 오늘 4시부터 이거 관저 앞에서 기자회견을 하고 난 뒤에 4차 체포 텐트를 설치하고 오늘 철야 농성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오늘 텐트도 많이 준비하고 좀 체포될 때까지 체포 텐트를 여기서 펼치고 농성을 진행하려고 했었는데요. 아까 이제 잠깐 저희가 사전에 라이브를 한번 했었어요. 라이브 방송을 해드렸고 그때 상황을 좀 설명을 드렸었는데 오늘 여러 가지 상황들이 좀 겹치면서 이 공간을 이렇게 차지하는데 좀 많이 힘들었습니다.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저희가 이제 이 자리에 텐트 천막 농성을, 텐트 농성을 시작했고요. 지금 바로 옆에서는 태극기 부대 극우 보수단체가 지금 아직까지도 이 시간까지도 집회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잠깐 조용해졌었는데 다시 방송을 켜고 무대에서 이제 발언을 하고 이런 것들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이제 상황적으로 좀 먼저 설명을 드리면, 사전에 이제 이 자리에 그 텐트를 펼치면서 이제 여기 이 공간이죠. 예, 이 공간에 그 경찰 버스, 지금 보이시는 저 경찰 버스가 보수단체 집회와 이제 저희를 막 그 방어막이죠. 이제 차벽을 좀 설치해서 이곳이 좀 안전하겠다 싶어서 저희가 이렇게 텐트를 이곳에 설치를 했는데, 저녁 7시쯤 차를 뺐어요. 차를 빼고 지금은 그냥 아무나 다 통로로 이용할 수 있게끔 이렇게 열려 있는 상황입니다. 그러니까 이렇다 보니까 저희가 이제 그 아까 라이브 끝나고 나서 이후에도 막 와서 이제 뭐 사진 찍어가고 여기에 있는 사람들 사진을 찍고 막 이래가지고 저희가 찍지 말라 이렇게 말을 하고 이러니까 도망가더라고요. 네, 그런 상황들도 좀 발생을 했고, 지금도 보시면 저렇게 이제 어슬렁어슬렁 텐트 주변을 이렇게 다니시는 분들도 있습니다. 네, 그래서 지금 뭐 근처에 경찰 두 분이 서 계셨는데, 원래는 한 분이에요. 한 분이었다가 저희가 이제 시민들이 이렇게 텐트를 치고 시민들의 안전을 보장해야 되지 않냐 이런 이야기를 강력하게 계속해서 주장을 했고, 사실 저 버스를 다시 세워달라고 말씀을 드렸거든요. 그 버스를 이렇게 세워달라고 얘기를 했는데, 해당 버스 솔직히 후진해서 여기 세우는데 5분도 안 걸립니다. 그런데 아직까지도 그 요청이 받아들이지 않고 있고요. 그래서 여기 뒤에 보이는 이 관광버스 두 대가 그 보수단체 하고 있는 뭐 난방버스로 사용한다고 해요. 그래서 사실상 안전을 위해서 저희가 좀 이렇게 임시로 차를 이렇게 두고 진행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희가 이제 네 번째 체포 텐트를 하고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지금 뭐 사실 입김도 나고 오늘 이제 비와 눈이 4시부터 계속 내려가지고요. 사실 그때부터 계속 있으신 시민분들은 지금 머리가 계속 안 마른 상태로 계시고, 밤새 이제 이곳을 지켜주겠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차벽 이제 이야기를 계속 좀 드렸었는데, 경찰은 이제 관련돼서 뭐 자기들도 얘기하고 있는데 뭐 움직이지 않고 있다 자꾸 핑계만 대고 있고요. 그래서 참여해주신 시민분들의 안전을 위해서 경찰이 당연히 집회를 하는데 안전을 보장해줘야 되지 않냐 요구하고, 바리게이트라도 좀 최소한 설치를 해줬으면 좋겠다라는 이야기를 했는데 아직까지도 바리게이트는 설치되어 있지 않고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그 이후에 이제 있는 게 여기에 꽃갈 2개 딸랑, 예, 놔둔 겁니다. 예, 꽃갈 2개 딸랑 놔둔 거죠.
네. 그래서 저희는 이제 아침까지 좀 쭉, 아침부터 아니라 이제 계속 좀 이번 주 내에 이렇게 체포 텐트를 좀 유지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많이 텐트도 이제 좀 많이 가져왔지만 사실상 낮에 이제 경찰과 이제 구청 담당자들과 막 이렇게 협의하는 과정에서 이렇게 좀 축소해서 좀 설치하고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하자라고 다 얘기된 상황에 저희가 이제 그것도 수를 줄여서 텐트를 쳤는데 이런 상황들이 좀 되고 있네요. 네. 뭐 상황들은 다 아시다시피 지금 이제 내란수계 윤석열은 계속해서 이 추운 날씨에 따뜻한 관저에서 세금을 축내고 있고요. 지금 시민들의 분노는 계속해서 이어지고 있는데 12월 3일 비상계엄 이후에 국민을 향해서 총칼을 겨누었던 내란 수괴가 아직까지도 체포되어 있지 않고 이제 공수처도 이제 걸어서 관저에 가서 빈손으로 나오는 그런 액션만 취하고 사실상은 이제 실질적인 체포도 하지 않은 채 시간만 흘려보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저희는 사실상 좀 더 계속해서 이 공간을 좀 지키고 시민들도 내일도 이제 참가 신청하셔가지고 오시는 분들과 함께 체포될 때까지 이런 것들을 좀 지켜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아까 사실 저희가 바리게이트 저희 바로 옆에는 또 이렇게 농성장 한국노총에서 또 진행하고 있기는 한데요. 오늘 뭐 집회는 일찍 끝냈고 사실 바리게이트 최소한의 바리게이트를 좀 요청했던 건데 저 뒤쪽으로 보시면 바리게이트가 놀고 있어요. 놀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이쪽에 바리게이트를 더 쳐주지 않은 상황입니다. 그래서 오늘 저희는 좀 여기 참여하신 분들과 같이 좀 밤에 안전을 최대한 유의하면서 이 체포 텐트를 계속 유지해 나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 시간 좀 상황을 설명드리고자 급하게 라이브를 좀 진행하고 있고요. 저희가 이제 옆에 현수막도 이렇게 많이 붙여놓고 있는데 항상 이제 한 차례 지나가시면서 뭐 찍고 뭐 욕도 하고 이러고 지나가고 계셔요. 저희는 꿋꿋이 저희 할 일을 하고 정말 진정한 민주주의와 나라를 지키기 위해서 많은 시민분들과 함께 더 많이 이곳을 지켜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이제 뭐 참석하셔가지고 저 안에 계시면서 이제 침낭과 이제 핫팩으로 이 추위와 이 비를 좀 버티고 계시는데요. 좀 만나 뵙고 가급적 이제 짧은 뭐 이야기를 좀 들을 수 있으면 좀 요청드려서 좀 이야기를 좀 참여하신 분들의 이야기를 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혹시 잠깐 저희 인터뷰 좀 한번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네.
네, 저희가 이게 낮부터 이제 붙인 건데 비에 이렇게 다 젖어가지고 네, 울고 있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춥진 않으세요?
아, 네. 핫팩도 보내주신 것도 있고 해가지고 일단은 식당 안에 핫팩이 있어서 춥지는 않습니다.
입김이 너무 풀풀 나고 있습니다.
<laughs> 안 춥습니다. <laughs>
저희 유독 밝은데 이 텐트가 혹시 안에
아, 조명을 설치했습니다.
준비를 철저히 해오셨네요.
네, 많이 눈에 띄려고.
네. 혹시 체포 텐트는 처음 하신 건가요?
아, 지난번에 처음 설치를 할 때 함께 했었는데, 근데 그때 좀 무서웠어요. 막 극우분들 오셔가지고, 막 눈 똑바로 보면서 막 욕하고 막 이러셔가지고. 그리고 그 다음에 지난번에 그 공수처가 체포영장 집행하려고 할 때, 함께하지 못하고 집에서만 지켜보는데 너무 답답하고, 화가 나가지고, 네, 오늘은 나와야겠다 생각해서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네, 지난번에 저희가 맨 처음에 칠 때 저희 건너편, 보이시는 요 건너편에 텐트를 이렇게 쳤었는데, 그때 이제 사실상 텐트를 치고 이제 철거를 했죠.
네네. 바로 철거할 수밖에 없죠.
네, 그런 아쉬움이 있는데 오늘은 이제 밤샘으로 이렇게,
네. 네. 네, 그래도 오늘은 밤 새려고 왔습니다.
네, 아유, 감사합니다. 이 추운 날이 있는데 내일 아침까지 또 안전에 유의하면서 해주시길 바라고, 사실 이제 12월 달부터 해가지고 계속되는 이제 집회가 좀 이어지고 있는데 건강이나 이런 것들은 좀 괜찮으신지.
네네. 좀 사실 지난번에 체포텐트를 아파서 못 왔어요.
아이고,
많이 잘 회복해서 왔고요. 다들 이제 2주 뒤에 설날인데 설날에는 제발 새해답게 좀 맞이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아유, 또 인터뷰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네.
네, 저희 옆에 또 계신 한 분을 또 인터뷰를 잠깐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네, 네, 감사합니다. 혹시 어디서 오셨는지 좀 말씀해 주실 수 있으실까요?
저는 서울 광진구에서 왔습니다.
서울 광진구에서 오셨군요. 네, 오늘 어떻게 좀 참여를 하게 되셨을까요?
윤석열 체포가 한 차례 무산이고, 이제 공수처가 또 많은 비난을 받았고, 윤석열 체포가 또 15일 날 새벽에 이루어질 것 같다는 소식을 들어가지고, 예, 공수처가 이번에도 못 잡으면 안 된다.
네.
반드시 시민들이 옆을 같이 지키고 저라도 나서서 꼭 잡아야 되겠다라는 어떤 바람, 열망을 담아서 참여하게 됐습니다.
공수처가 이제 사실 영장 집행한다고 이제 들어갔다가 빈손으로 이제 나왔잖아요.
맞아요.
보시고 나서 좀 기분은 어떠셨을까요?
너무 허탈했어요. 사실 시민들은 밤새워서 그 눈이 오나 비가 오나 이 거리에서 윤석열이 체포될 때까지 기다리고 있는데 불과 5시간 반 만에 이렇게 철수하는 거를 보면서 좀 실망도 많이 했고 우리나라의 공권력이라는 게 이렇게 무너지는구나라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그렇죠. 사실 공권력으로 이렇게 정당하게 집행을 하러 들어간 건데 이렇게 빈손으로 나오고 사실 범죄자를 체포하러 들어간 건데 저는 사실 걸어서 들어갔다라는 그 뉴스 자막 보고 되게 분노했거든요. 하다못해 잡범을 잡아도 뛰어다니는데 걸어서 가서 분명 4시간, 5시간 반 만에 뭐라고 나왔는지 사실 그렇게 좀 공수처에 대한 분노 이런 마음을 좀 잘 알겠습니다. 이제 곧 있으면 설이죠. 예. 설 다가오기 전에 그래도 좀 이런 게 뭐 새해 복 많이 받으라 이런 얘기도 할 수는 없지만 좀 그 전까지 좀 같이 좀 여기서 지키면서 좀 설다운 예, 걸 좀 만들었으면 좋겠습니다. 인터뷰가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저희가 앞쪽 텐트를 좀 먼저 좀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건 좀 문이 좀 닫혀 있는데요. 혹시 가능한지 한번 여쭤보겠습니다. 혹시 인터뷰 좀 잠깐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주무십니까? 네, 안에 응답이 없어서 잠시 다른 분들을 먼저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요게 이제 뒤에 있는 텐트에도 이렇게 저희가 붙여놓은 게 많은 이제 비가 와서 다 내일 또 다른 걸로 또 붙여야 되겠네요. 네, 안에 계세요.
아, 예.
네, 잠시 인터뷰 좀 해주실 수 있으실까요?
아, 예.
네, 문 열겠습니다. 아, 네. 아이고, 노트북을 들고. <laughs> 네. 혹시 오늘 어디서 오셨을까요?
아, 저는 서울교통공사 노동조합의 조합원입니다. 박정민수라고 합니다.
아, 네. 지금 혹시 뭘 하고 계셨는지 노트북을 켜고 계셔가지고.
아, 작업할 게 있어가지고요. 열심히 지금 문서 작업 중입니다.
아, 여기서 야근을 하고 계시는 건가요?
<laughs> 네, 그렇습니다.
아, 네. 오늘 이렇게 좀 체포텐트 와 보셨는데 좀 이게 공간이 이렇게 보니까 좀 어떠세요?
아, 생각보다 호텔이라서 제가 오늘 날씨도 따뜻하고요. 잘 즐기다 갈 것 같아요.
아, 네. 길게 이렇게 싸우려면 이렇게 즐겨야 하는 건 맞는 것 같습니다. 혹시 좀 이 기간에 좀 한 달 넘게 이렇게 좀 지냈는데 저희가 이제 계속 내란 수계와 이렇게 계속 싸우면서 보내고 있잖아요. 혹시 그 기간 이제 싸우면서 좀 더 이렇게 뭐 하실 말씀이나 그런 분노나 이런 게 좀 있으실까요?
저는 이게 어쨌든 내란이라는 게 정쟁의 도구가 되면 안 되는데 지금 완벽하게 정쟁의 도구가 되고 있고, 그래서 오늘도 이제 텐트 오면 생각하는 게 영화 돈룩업이 자꾸 생각이 나는 거예요.
영화 어떤 게, 아, 돈룩업이 생각나셨다고요?
돈룩업이요. 예, 예.
네.
사실이 있는데 그 사실은 다 지워버리고 정쟁의 도구로 만들면서 그때도 역시 이제 진실과 이제 거짓과 계속 싸우는 거였죠. 지금도 마찬가지로 지금 윤석열을 지지하는, 아니, 윤석열 쪽에서 지지하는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다. 그래서 그 사람들을 이용하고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 있고요. 안타까워요. 저는 이 현실이 언제까지 싸울지 모르겠는데 이겨야 됩니다.
네. 아, 이렇게 또 밤을 같이 지켜주시고, 사실 오늘은 이렇게 좀 얼마 전까지만 해도 여기는 저희 이제 뭐 키세스 부대라고 해서 쭉 이렇게 다 지키고 있었던 사람들이 많이 있잖아요. 이제 그분들과 같이 저도 이제 막 눈 맞으면서 철야 농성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진행했었는데, 그런 이제 시국이 시국이고 이제 많은 대다수 국민들이 이제 탄핵을 외치고 체포를 외치고 이러고 하잖아요. 그리고 이제 심지어 이제 그뿐만 아니라 이제 국민의힘을 이제 내란의 힘이라 부르고 공범과 이제 책임자 처벌 이런 것들을 쭉 얘기하는데, 박근혜 탄핵 때도 그렇고 국민들이 이렇게 많이 나오는 거 보면 좀 어떠세요? 이런 광경들을 좀 쉽게 볼 수 있는 광경은 아니잖아요.
그렇죠. 집회, 이제 광화문에 집회 갈 때마다 느끼는 건데 많이 뭉클해요. 사실 직접적인 이해관계는 아니죠. 1차적인 이해관계가 아니라고 생각을 하는데, 어쨌든 국가를 바꾸기 위해서, 정부를 내려앉히기 위해서 전국에 있는 모든 시민들이 나와가지고 한마음 한뜻으로 같은 구호를 외친다는 게, 사실 이런 경험을 할 수 있다는 게, 이런 경험을 해서는 안 되지만은 이런 경험하면서 저는 많은 걸 배웁니다. 아, 역시 결국 정의는 승리한다. <laughs>
네, 예, 결국 정의는 승리하고 저희가 광화문이든 이 관저 앞이든 이제 많이 이제 많은 국민들이 함께 해주고 많은 시민들이 이제 체포를 외치고 이제 탄핵을 외치고 이렇게 정의를 바로 세우는 걸 보시면서 많이 뭉클하다고 말씀을 해주셨습니다. 네, 남은 야근은 좀 빨리 끝내시고 편하진 않겠지만, 예, 그래도 좀 안전에 유의하시면서 간식도 좀 드시면서, 네, 보내시기 바랍니다.
편해요. 아, 안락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그리고 이제 가장 큰 텐트네요. 요 텐트 중에 가장 큰 텐트에 이제 또 인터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계십니까? 네, 쉬고 계신가요?
네.
네, 잠시 인터뷰 가능할까요?
아, 그 인터뷰요?
네네.
예.
인터뷰 알겠습니다.
잠깐만요.
안녕하세요.
아, 네. 안녕하세요. 여기 혼자 계신가요?
네. 아니요, 지금 한 분은 지금 주무시고 계세요. 예, 이따가 좀 또 일어나야 되기 때문에.
아, 주무시고 계시는군요. 네. 잠시 짧게, 예, 그러면 좀 인터뷰 좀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오늘 어디서 오셨을까요?
아, 저는 뭐 오늘 퇴근하고 왔는데요.
아, 대구 <laughs> 아, 그렇죠.
예.
예, 퇴근하고 저녁에. 몇 시에 그러면 여기 오신 거죠?
저는 뭐 퇴근하고 일 보다가 23시에 왔어요.
아, 11시부터 오시면 내일 아침까지 이것을 지키시는 거군요.
네.
네. 계속해서 이제 좀 이 시국이 이렇게 되고 계속 체포도 안 된 상태로 계속 이렇게 국민들의 기대를 매번 이렇게 져가면서 공수처도 그렇고 사실 좀 이렇게 늘어지고 있는 상황인 것 같아요. 지금 현재 이제 돌아가는 상황을 보면 좀 어떠실지요?
국민들은 불안에 떨고 있고요. 어, 뭐라고 할까, 시국도 불안하고, 그냥 뭐 진짜 경제도 안 좋고, 이 모든 문제의 발단은 내란을 저지른 내란 수괴가 법치국가에서 체포가 안 되고 있으니 이 정상적인 나라가 아니잖아요. 체포가 돼야지만이 정상적인 국가의 시작점이 될 것 같아서 나오게 됐습니다.
네. 혹시 뭐 이 긴 기간 동안 사실 길다면 길고 또 아직 저희가 이제 길게 싸우는데 짧다면 짧을 수도 있는데 좀 이렇게 전반적으로 이렇게 보면 저희 국민들이 되게 많이 거리로 나오고 탄핵을 같이 외치고 이런 걸 또 만들어내지 않습니까? 그런 걸 보시면 좀 어떠세요? 같은 그런 광경에 같이 계시면.
대한민국 국민이라는 게 자랑스럽고요. 80년 광주의 기억을 우리는 아직도 잊지 않고 있구나. 그 민주주의는 거저 얻어지는 것이 아니고 주권자인 국민이 나설 때 그 민주주의는 지켜지고 강화된다는 걸 다시 한번 느끼게 되고요. 사실은 정치 권력을 쥐고 있는 사람들이 마치 자기들이 지금 윤석열 내란 수괴를 보면 왕인 것 같아요. 법 위에 있는 것처럼 군림하잖아요. 근데 대한민국은 민주공화국입니다. 공화국의 주권은 국민에게 있어요. 주권자인 국민이 나설 수밖에 없는 지금의 현실이 거리로 나설 수밖에 없고 행동으로 옮길 수밖에 없는 게 어찌 보면 좀 서글프기도 하지만 해야 된다면 국민들이 나서야죠. 나서서 해결할 수밖에 없다면 나서는데 주저하지 않는 게 우리 국민인 것 같습니다.
저도 이제 많은 이번에 뭐 키세스 부대도 그렇고 많은 것들을 같이 함께 만들어낸 저희 시민들 국민들을 보면서 좀 새로운 희망을 좀 보는 것 같습니다. 그 희망을 함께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네, 고생 많으시네요.
네, 고맙습니다.
예.
네, 사실 저희가 오늘 좀 급하게 막 이렇게 공지도 드리고 체포텐트 신청도 받고 이랬는데요. 또 많은 분들이 이제 신청을 또 해주시고 관심을 가져주시고 응원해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4차 체포 텐트를 했지만 더 이상 차수가 늘지 않고 빨리 사실 체포가 됐으면 좋겠어요. 그러니까 체포가 되고 그에 따른 이제 구속과 또 그뿐만 아니라 이제 그 이후에 있을 저희 내란 공범들, 내란 잔단들까지도 다 처벌될 때까지 끝까지 이제 싸워야 되겠죠. 왜 국민을 좀 무서워하고 국민들의 목소리를 좀 들어야 나라가 정말 이 나라를 지키고 있는 것이 누구인가 이런 게 명확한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가 인터뷰도 하고 이랬음에도 불구하고 사실 뭐 아직 사벽이 설치되거나 이제 바리게이트가 쳐지거나 하진 않아서 오늘은 이런 상태로 계속 좀 진행을 해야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민분들이랑 같이 좀 돌아가면서 저도 이제 밤새 좀 지키면서 이곳의 안전을 좀 같이 책임지고 최대한 안전하게 내일을 맞이할 수 있도록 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이제 하시면서 제발 아침에 저희가 4시에 기자회견 하는데 그런 말씀을 좀 해주셨어요. 매일 아침에 체포됐나? 로 시작한다고. 그러니까 이제 어느 순간에 체포됐다로 좀 환호성 지르고요. 그런 날들을 좀 빨리 맞이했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이 공간에서 쭉 이번 주를 보낼 계획인데요. 앞으로도 더 많은 분들이 함께 할 수 있도록 많은 응원과 힘을 같이 보태주시면 좋겠습니다. 저희가 이제 계속해서 이 공간은 이제 익숙해졌어요. 네, 한강진 2번, 3번 출구로 나와서 육교 건너서 이 공간으로 오는 게 되게 많이 익숙해졌습니다. 이 일신홀 앞에서 이 장소가 되게 역사적인 장소로 남지 않을까 싶습니다. 지금 여기는 이제 낮에 이제 한국노총에서 집회를 하고 지금은 이렇게 천막 농성을 하고 있는 장소고요. 요 밑으로 이제 시민분들이 다 오뎅탕도 주시고 호떡도 주시고 했던 이 거리들입니다. 네. 그래서 요 거리를 좀 한번 쭉 같이 보내셨던 분들은 이 길을 보면 이제 아 그래 우리가 여기에 있었지, 뭐 아직 끝나진 않았지만 이 거리를 기억하시고 역사적인 장소를 만들어주신 시민분들, 국민들의 힘이 아닐까 싶습니다. 네, 제가 아까 그 바리게이트도 안 쳐준다라고 말씀드렸는데요. 여기 보시면 네, 이렇게 횡안이 있는 바리게이트가 많이 있습니다. 네. 요거 하나만 쳐줘도 될 텐데 그걸 안 쳐주네요. 네.
이제 저 위에서 이제 지금도 계속해서 좀 방송이 나오고 있는데요. 사실 뭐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저기에 모여 있을지는 잘 모르겠어요. 모르겠죠. 뭐 오고 가며 빨간 경광봉 흔들고 뭐 이러고 있는데, 저희 응원봉에 맞춰서 이제 빨간 경광봉을 이제 들고 나오신 것 같습니다. 네. 오늘도 일신홀은 이렇게 화장실을 좀 공유해주고 계세요. 그래서 저희도 이곳에서 이제 화장실을 사용하면서 좀 감사하죠. 이렇게 집회하는 데 공간을 내어주셔서 좀 추운 몸을 좀 안에 들어가서 녹이기도 하고요. 저희 이제 현수막도 이렇게 아침까지 이곳을 이렇게 딱 알리는 현수막도 바닥에 이렇게 깔아뒀는데 눈비가 많이 와서 이제 다 <laughs> 젖었습니다. 그래서 텐트도 이제 좀 말리고 해야 되는데 말릴 시간이 있을지 모르겠어요. 여기서 계속 이렇게 치고 저희는 이 공간을 계속 지켜내야 하기 때문에, 그리고 여기는 누구나 이제 오셔서 체포 텐트 같이 하실 수 있으니까요. 이렇게 그러면 이제 저희도 이곳을 좀 계속 같이 시민들의 힘으로 지켜나가고 함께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번에 이제 낮에 기자회견 할 때도 기자분들이 좀 많이 오셨었어요. 그래서 MBC도 오시고 YTN도 어디였지? <laughs> 네, 거기도 오시고 해서 막 찍어가고 했는데, 사실은 이제 워낙 이제 이런 기자회견도 저희가 몇 차례 하고 1차 때 저희가 저 건너편에서 기자회견을 하려고 했었는데, 사실 보수단체가 막 그때는 지금보다 더 심하게 경찰 바리게이트도 막 자꾸 흔들고 욕설과 폭력과 막 이런 것 때문에 기자회견을 못 했었거든요. 네, 다행히 오늘 이제 그리고 나서 2차를 이제 텐트로 이제 이곳을 지켰고, 3차도 이제 텐트로 이곳을 지켰는데, 이번에 이제 다시 4차 체포 텐트를 설치하고, 네, 또 아직까지도 이렇게 이곳을 지키고 있습니다. 뭐 이제 공수처 이야기들도 아까 많이 공수처에 대한 분노도 많이 이야기해 주셨는데, 사실 이제 공수처가 이제 법을 집행하는 과정이고 체포하러 가는 과정인데, 체포를 하러 들어갔는데 그냥 빈손으로 나왔잖아요. 범죄자를 이렇게 잡아야 되는데 빈손으로 나오면서 이제 여러 가지 뭐 어려움들을 얘기하는데, 저는 그거 보면서 사실 되게 힘들기도 힘이 좀 빠지기도 했었거든요. 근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또 많은 시민들이 또 거리로 모이고 이제 공수처에 대해서 이제 체포해라, 구속해라 그런 것들을 좀 많이 이야기하고, 그래서 다시 이제 영장이 연장되고 이제 다시 재집행이 남았는데 언제 집행할지를 사실 잘 모르겠습니다. 마음 같아서는 좀 빨리 집행을 하고 빠르게 이제 구속도 하고 이런 것들을 좀 진행했으면 좋겠고, 그뿐만 아니라 저희는 이제 그게 끝이 아니니까요. 그뿐만 아니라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국민의힘 이 뭐 인간 방패라고 표현되는 사람들 관련된 내란 공범자들까지 모조리 다 이렇게 체포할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오늘 지금 이제 실시간 이렇게 방송은 여기까지 좀 말씀드리고요. 내일도 이제 계속 이어질 내용들은 또 기회되는 대로 소식들을 알리고 또 많이 현재 상황들을 좀 중계해 드릴 테니 많이 좀 알려주시고 함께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방송을 여기서 종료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